위젤라TV 시청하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조선왕조 이러꿍 저러꿍 하고 있습니다. 네, 소개를, 네, 전 더덕이고요.
기핀입니다. 깜짝 놀랐네.
콩입니다.
네.
<laughs>
<laughs> 연속해서 찍고 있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런 얘기를 왜 해요?
자, <laughs> 옷이 똑같아요.
<laughs> 부끄럽게.
알 거예요. 네.
<laughs> 부끄럽게.
<laughs> 자, 네, 다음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예. 광해군이 이끄는 조정은 이제 내부에서는 계속 옥사가 이루어지고 불안한 마음에 옥사 이루어지고 이제 외교를 한번 볼까 해요. 이미 임진왜란 끝나고 일본은 나갔잖아요.
네.
그리고 명나라가 도와줬잖아요. 근데 그때 누르하치가 그때 또
인디아나 존스 누르하치.
누르하치가 계속 세력을 확장시키고 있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누르하치가 인근 부족을 통일시키면서 1616년에 이제 대금, 후금을 건국을 해요.
음.
그러면서 이제 명한테 선전포고를 합니다. 근데 명나라는 원래 그 이제 주변 국가들을 분리 통치를 했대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상을 내리고 니네가 알아서 잘 통치해라 했는데 누르하치의 아버지인가? 할아버지인가? 두 분이 든 가족을 명나라에서 이제 견제를 하다가 실수로 죽였다고 해요.
아이고.
실수로도 죽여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어느 정도 권력을 좀 이렇게 통치하다가 좀 실수 죽음에 이르게 했다고 해요.
파리도 아니고. 음.
근데 원래는 죽이면 안 되는 거였는데 그게 그렇게 됐대요.
음. 음. 아, 파발마가 늦게 갔구나.
<laughs>
<laughs>
저런.
그래서 이제 누르하치가
열받았구나.
누르하치한테 엄청난 특혜를 줬대요. 그래서 명이 미안하다고 그러면서 되게 잘해줬대요.
아, 아.
누르하치한테.
아, 그게 도리어 패착이 됐구나.
예. 근데 이제 누르하치는 어쨌건 간에 자기 죽였잖아요.
그렇죠.
그 자기 부모를 죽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그걸 이용하고 하다 보니까 세력이 커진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음,
아, 이쪽은 잘 몰라서. <laughs>
네.
뭐, 너의 나라 역사까지.
아, 그런 사건이 있었다.
예.
음,
예.
네.
근데 명나라도 만력 황제가 사치를 부리고 방탄하고 그리고 근무태만까지 <laughs> 있었다고.
음.
저런.
근무태만이 뭘까?
근무태만, 나 느낌 오는데, <laughs>
<laughs> 자리를, <laughs> 네.
그리고 조선한테 파병을 했잖아요.
맞아요.
그것도 한몫했대요. 그래서 좀 약해졌다고 해요.
그게 우리 입장에서 되게 감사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보통 그렇게 군대를 파병하면 니들이 먹여 살려. 그게 그래서 황산벌에 나오잖아요. 김유신이 무슨 역할을 했는지 거기 나오잖아요. 중국에서 이 소정방이 군대를 끌고 와요. 오면 쌀 <laughs> 가지고 가는 역할을 했던 게 김유신이에요. 그렇게 묘사가 되는데 어느 정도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만력제가 지원군을 보낼 때는 그렇게 보냈다 그러더라고요. 은을 줘서 보냈대요.
가서 뺏어 먹지 말고 이걸로 사 먹어 하고 돈을 줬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thank you였던 황제예요.
음.
근데 걔네들 <laughs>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나라 힘을 약화시킨 황제인 거고.
음.
참 두 가지 얼굴인 거죠. 우리 입장에서 thank you인데 그쪽에서는 아니었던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명나라랑 대금이랑 이제 싸우게 된 거죠.
음.
그래서 명은 우리가 너희 도와줬으니까 자기네 나라한테도 파병을 해달라 이제 요구를 해요.
음,
그래서 사대부들이랑 비변사들은 이제 비변사는 나란 일을 결정하는 문무대신의 회의 기구래요. 그래서 비변사들은 이제 명의 아버지의 나라잖아요.
음,
그러니까는 무조건 그냥 뭐 상황 판단 안 해요.
음.
음.
무조건 가야 된다.
하, 이거 진짜 안 좋아.
네. 근데 그 중에 이제 광해군이 그나마 칭찬할 <laughs> 만한 일이죠.
음. 외교 정책이,
예. 이제 자기는 중립으로 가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명한테도 이제 힘을 실어주지 않고 후금한테도 힘을 실어줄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음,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신하들이 난리가 난 거죠.
그쵸.
음.
어떻게 도와준 나라한테 그럴 수 있냐.
아버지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건 불효다.
음.
음,
그러면서.
음.
음.
아, 참 이게 분리할 건 분리해야 되는데 너무 사상이.
<laughs> 음.
그러니까 솔직히 그 앞쪽으로 가면 명나라가 처음 생길 때 주원장이 이성계하고 그 이방원 있을 때 그렇게 시비 걸었었거든요.
음. 음.
또 그건 또 잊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6.25 때 미국이 도와준 건 thank you인데, 근데 사실 미국도 도와줄 필요가 있어서 도와준 거잖아요.
음.
근데 그 앞에 신미양요가 존재하잖아요. 강화도에서 초지진인가요? 거기서 굉장히 많은 그 군인들이 죽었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근데 어쨌든 요즘은 부모도 아무리 나를 낳아줬어도 심리적으로 불리할 건 불리해라. <laughs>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념, 이데올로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외교는 좀 생각할 때 좀 냉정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 영화 광해에서도 이제 이거에 대해서 엄청 언쟁을 부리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신하와 가짜 광해랑.
음,
음.
가짜 광해한테 왔던 게 맞는 것 같아. 왜냐면 백성을 생각해야 하는
<laughs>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광해는 가짜 광해였으니까.
맞아요.
네.
음.
왜냐면 전쟁 터지면 제일 피해보는 거는 백성들이지.
음.
임진왜란 때 이미 한번 겪어본 건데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상황이.
음.
한 치의 후퇴도 없었어요.
음.
음, 음, 음,
의견에. 무조건 해야 된다. 그러니까는 이게 그 폐모살제 그 영창대군 죽이고
어, 어, 어.
음.
폐모 시켰잖아요.
폐모죠. 네.
예.
음.
그러면서 이제 아무리 자기를 지지하던 대북 그 세력도 이제 유교 사상이랑 안 맞으니까 모든 광해의 행동들이.
이더라도. 음, 음,
뭐 광해가 다 한 건 아니지만 그냥 좀,
음,
음.
약간 거리두기가 들어가는.
예, 점점점 그래서 외톨이가 돼가고 있었다고 해요.
음. 음.
이렇게 얘기하면 인조반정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들이 쭉 설명이 되네요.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폐모도 이첨이 그렇게 먼저 제기해놓고 또 결국에는 예, 허균도 그냥 버리고
음, 맞아. 발 빼고. 음,
음.
광해군한테 해놓고 광해군도 약간 멀어지는 거.
음.
음.
그러니까 좀 진짜
이첨이 나빴네.
간신이 아닌가.
음.
하, 그러니까.
그러네요.
근데 그게 어디선가 그 얘기를 본 것 같은데, 그건 뒤에 나올 것 같아.
네.
그 인조반정 나올 때 이첨에 대한 이야기가 또 한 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10,000명 군사를 모아서 압록강을 건넜어요.
강홍립인가요?
예, 강홍립은 그 일부는 이제 가가지고 패했죠. 당연히 이때는 후금 대금 똑같은 거죠?
음. 그거를 나중에 이름을 처음에 그 고려시대 때 여진족이 만들었던 나라가 금나라가 있었잖아요. 거란족이 만든 나라가 요나라고. 그리고 그때 송나라가 있었는데 사실은 얘네들끼리 셋이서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징기스칸이 나타나가지고 싹 쓸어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름을 받아서 후금, 나중에 힘이 좀 세지면서 대금, 그리고 나서 완전히 그 북경 완전히 뺏고 나서 청. 음.
이름도 바뀌었구나.
음.
네, 저도 헷갈렸어요.
<laughs> 그래서 후금이 지금 세력이 워낙에
음.
음,
좋았기 때문에 명이 조금 불리한 상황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당연히 명한테 지원을 보내봤자 그냥 다 죽으러 가는 거의 안 봐도 비디오였던.
음, 맞아요. 음,
근데 이제 아버지 나라라고 그걸 그렇게 우겨대서 보내자고.
음.
어차피 자기네들 안 나가는 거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맞아, 맞아요.
음.
백성들만 나가는 거잖아.
음,
그러면서 이제 강홍립은 그 임금의 뜻을 어느 정도 이제 받아들이고 후금한테 가서 투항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후금에서는 그 뜻을 받아들이고 이제 친선하자고 계속 외교 정책을 계속 피고 있고 그 얘기를 들은 이제 대신들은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음, 맞아요. 음,
그러면서 이 중립외교 때 크게 많이 등을 돌렸다고 해요. 그러니까 폐모살제도 있었고
그러니까.
음.
이제 중립 외교에서 너무 그러니까 폐모살제보다 중립 외교에서 더 많이.
더 많이.
이때는 거의 대의 명분이니까. 음, 음,
진짜 이게 되게 복잡한 것 같아요. 그 후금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당시 명나라랑 싸워야 되기 때문에 뒤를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조선이랑 사이좋게 지내야 될 이유가 분명히 존재했던 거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하여튼 외교하고 그렇게 엮는 것 자체가 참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어느 쪽이든 자기 이익에 뭐 그런 걸 안 하고 싶을 테니까 반하는 거를. 근데 우리는 그 중간에 있으면서도 대의명분 때문에 명나라한테 무조건 무언가 어, 그,
진짜 명분 중시하는 민족인 것 같아요.
네, 명분을 정말 중시하죠. 지금도 좀 그게 남아있는 것 같고요.
맞아요.
서인들이 그래서 광해군의 중립 외교에 대해서 큰 문제를 계속 삼고 있었대요.
음,
갑자기 의리가 생각났어요. 정보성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의리.
<laughs> 그러네요.
음,
약간 좀 그런 느낌이 갑자기 확 들었어요. 좋은 건데.
음,
아, 근데 명나라는 저희한테 파병 줄 때 다 이유가 있었으니까 파병 준 건데.
음,
맞아요. 그냥 온 거가 아닌데.
네, 저희 입장에서는 그게 그냥 진짜 의리 때문에 주는 거잖아요.
음, 음,
그때랑 또 상황이 또 다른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명의 입장과는.
네, 음,
근데 진짜 복잡한 게 외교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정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참.
네, 네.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광해군을 옹호하는 그 사람들도 많아요.
음, 음,
이거는 광해군이 폐모살제는 어떻게 보면은 좀 그렇지만 이거는 진짜 광해군이 옳았다.
음, 음,
그렇게 평가하는 사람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당시에는 그 반대로 사람들이 생각을 했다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뭐 시대를 앞서갔다. <laughs> 그 지금 세대 때 광해가 중립 외교를 펼쳤으면 먹혔을 텐데 이제 그때 상황상 사회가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좀 아쉬웠다.
음, 맞아, 맞아. 음,
이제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음,
근데 그 얘기도 어느 역사 전공하신 분 얘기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 기득권들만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 백성들도 이미 많이 유교화돼 있어서 여론조사를 했다면 광해 편을 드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식의 해석을 내놓으신 분이
음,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있어요. 그래서 모르겠다, 이거는 정말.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고 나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만약에 명나라의 명장이 나타나가지고 후금을 물리쳤다. 이렇게 되면 광해의 중립외교가 명나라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너 뭐하는 애들이니? 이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광해도 그때는 쉽진 않았을 거야.
그렇지. 명나라한테 반역이지, 그건.
음,
그쵸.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건 흐름이 넘어간 거야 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는데, 우리 주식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알지 않습니까?
음,
그렇다고 판단했는데 그렇게 안 되잖아요. <laughs> 이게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
광해군이 임진왜란 때 이제 현장을 다녔잖아요.
음, 음,
그때의 경험이 있으니 어느 정도 판단을 하에 그 신하들처럼 그렇게 명나라를 지지하기보다는 중립 외교를 편 게 아닌가?
음,
아,
이제 그렇게도 보더라고요.
음, 음,
신하들은 탁상공론이었는데, 실제로 경험이 있는 광해는 다른 눈이었을
였는데,
예, 이미 전쟁을 겪어봤잖아요.
거다. 그러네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오히려 더 그런 정책을 펴지 않았을까?
음,
이제.
음. 지금은 전쟁할 때가 아니다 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겠네요.
음, 음,
지금은 중립으로 가서 명나라가 흥하든 청나라가 흥하든 그건 모르겠고 일단은 전쟁 없이 우리가 힘을 키워야 된다.
음,
요때가 힘 키울 때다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네요.
음,
근데 약한 세력, 힘이 약했잖아요.
맞아요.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맞아. 중간에 껴가지고 그러니까 위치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음,
우리는 계속 그러니까 고구려 때나 좀 달랐을까? 그 외에는 우리가 뭔가 주도권을 가졌던 적이 별로 없어서.
음,
그렇게 명나라는 이제 후금한테 많이 밀려가지고 땅도 좀 많이 빼앗겨서 이제 조선이랑 명나라랑 갈 수 있는 게 해상으로밖에 못 갈 정도로
아, 어, 어, 어.
음,
많이 밀렸다고 해요, 세력이.
음,
음,
그런 와중에서도 계속 이제 명나라랑 계속 교류를 해야 된다.
음,
음,
지원을 해야 된다. 이미 육로는 끊겼는데도 그때까지도 계속
음, 음,
음.
상황이 그렇게. 그러면서 이제 신하들은 하나둘씩 조정에 안 나타나고 집에서만 있고
음, 음,
아,
정치하러 나오지 않았다고 해요.
음,
어,
그러면서 이제 광해군이 점점 외톨이가 되어갔다고 해요.
음.
음,
진짜 어려워.
그러니까 힘이 없었나 봐요, 광해군도. 그러니까 폭군처럼 행동을 했었어도 그렇게 중립외교 하나 했다고 신하들이 뭐 왕이 나오라고 하는데 무시하고 집에서 안 나오는 거 보면 광해군이 점점점
그러니까. 음, 음,
음,
음.
힘이 약화된 게 아닐까.
음,
이병헌 같은 카리스마가 없었던 왕인지도 모르겠다.
음,
그런 생각이 든다. 그러니까 사람은 좋았을지 모르고 똑똑했는지는 모르나 사람들을 확 휘어잡는 힘은 좀 약했을 수 있다. 뭐 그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광해는 이제 내가 왜 이렇게 힘이 처음에는 되게 강했는데 왜 이렇게 약해졌지?
음,
이제 생각을 하던 중 자기가 너무 한쪽 세력에만 이제 힘을
음. 힘을
음,
실어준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제 그 유배됐던 사람들도 석방하고 그러면 약간 힘을 좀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조금 노력을 했는데 이미 늦어버렸죠.
실어줬구나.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옥사에 대해서 바라보는 태도도 예전에는 무조건 불안해가지고 무조건 처단해야 돼 했는데 지금은 뭐 좀 더 알아보고 약간 그랬다고 이렇게는 나오는데 그건지 잘 모르겠지만 우선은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맞아.
표현을 해요. 그래서 원래는 그 인조반정이 신경의 옥사로 아버지랑 동생이 돌아가셨잖아요.
네.
그때 능양군, 첫째 아들 능양군이었어요. 그 능양군이 반역을 결심할 찰나에 이제 광해군은 세력을 어느 정도 이제 맞춰야겠다 이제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반역을 한다는 막 소문도 이미 막 돌았고 그리고 상소도 막 올라왔는데 광해군한테 보고는 됐어도 광해군이 그거를 예전 같았으면 바로
반응을 했을 텐데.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뭐 상궁 김개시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근데 광해군 총애를 받았던 사람인데 후궁이 되라 얘기해도 자기는 그냥 상궁으로 그냥 임금을 모시고 싶다 해서 후궁도 마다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약간 그 광해군의 총명했대요. 그래서 광해군의 그 사리 판단을 좀 흐리게 했다고. 예. 그러면서 뭐 이미 예전같이 그 역모에 대해서 이게 반응했으면 이거를 막을 수도 있었던 거였는데 그냥 몇 번씩 들었는데도 그냥 지나갔대요.
반응하지 않았던. 그래서 그 이병헌 나오는 광해 영화에서 김개시가 나오고 김개시가 뭔가 약으로 그 광해를 어지럽게 해서 쓰러지게 했다라고. 그래서 그 광대인 광해가 뭐 이렇게 해야 더 길게 해야 되는 상황을 처음 들어간 건 제가 알기로 김개시랑 놀기 위해서 있어야 되는 그런 대타로 썼다가 나중에는 김개시가 뭔가 약으로 뭘 해가지고 해도 광해가 쓰러지고 나니까 정신을 못 차리니까 광대 이병헌이 광해 역을 하는 그런 식으로 설정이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그거를 역사적으로는 지금 말씀하셨듯이 김개시가 뭔가 굉장히 똑똑하고 해가지고 홀려서 사리 판단을 어렵게 만들었다, 흐리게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네요.
네. 역모하는 쪽에 이제 세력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제 김개시한테 돈을 주면서 이제 좀 이제 의심이 없게 해달라 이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능양군은 서인들이 이미 광해군의 중립 외교, 뭐 폐모살제 다 반대하고 불만에 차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능양군과 함께 인조 반정을 일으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광해군은 이제 유배되고, 그리고 인조가 왕이 되죠. 네, 그렇게 해서 다들 이제 또 유배를 갔고, 그 세자랑 이제 폐세자죠. 이제 폐세자랑 그 부인도 다 교동에 다 이제 유배를 보냈어요.
음, 음, 음,
근데 웃긴 건 폐세자 부부가 탈출하겠다고 26일 동안 땅을 팠대요.
음, 어, 음,
땅을 파서 <laughs> 진짜 나왔대요.
음,
<laughs> 그 유배지에서.
오, 오,
근데 나왔는데 섬을 탈출해야 되잖아요. 교동도를.
음.
그걸 못 해가지고 잡혔다고.
아이고, 저런.
그러니까 탈출하기 쉬운 동네가 아닌 거지.
<laughs> 아니, 근데 땅굴을 파가지고 했다는 게 진짜
지금은 다리가 있어서 그런 거고. 음,
대단하다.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시 잡혀와가지고 이제 폐세자빈은 자결하고, 그리고 이제 폐세자도 부인을 따라 자결하고, 광해군은 오래 살았고요.
음, 음, 음.
폐비 유씨 부인 있죠. 부인은 이제 아들이 죽은 소식을 듣고 이제 오래 살지 못했지만 광해군은 되게 그 이후로 16년을 더 살았대요.
음, 음,
유배를 하면서.
제주도에 유배당했었던 걸로 얼핏 기억나는데 맞지 않나요?
아, 그게 옮겨 다녔대요. 교동 갔다가 또 다른 데 갔다가 하다가 결국에는 제주도에서 이제 사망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음, 음, 음.
연산과 이제 비교를 하잖아요.
비교를 맞아요.
근데 연산은 유배 당하자마자 얼마 안 있어서 이제 돌아가셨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광해군은 16년이나 또 더 사셨어요.
음, 음.
그런 거 보면은 되게 더 힘들지 않았을까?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 생각도 들어요.
역으로 마음이 편해서 오래 산 거 아닐까요?
음,
연산군은 화가 나가지고 일찍 죽은 거, 화병에 죽었다라고 친다면 광해는
음. 내려놨나 보다. 네.
여기가 내 자리야 하면서 그냥 슬프지만 이게 운명이겠거니 하고 받아들인 게 아닐까?
음, 음,
막 생각해보는 거예요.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16년 동안 그렇게 유배 생활하면서 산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67세에 사망을 하셨는데, 그냥 되게 오랜 기간이잖아요.
음, 음,
다시 내 삶을 되돌아봤을 것 같아.
음.
맞아.
글도 쓴 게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안 썼을까?
아, 썼어도 태워버렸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신하들이, 서인들이 그거를 가만히 놔두지 않았을
맞아요.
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조, 근데 그것도 신기해요. 인조가 광해를 죽이지 않았어. 사약을 내리거나 그러지도 않았어요.
음,
받아들였나? 그냥?
그게 되게 신기한 거예요. 이 무슨 관계여서 그랬을까?
음,
보통 불안해서라도 어떤 형태로든 뭐 영창대군 죽였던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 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아버지의 원수고 동생의 원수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진짜 살려둔 거가 조금 의문이네요.
신기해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보고 있으면 인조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음, 음,
근데 여기서 인조가요, 요 인조 이후 이전 해갖고 조선 전기랑 후기로 왕가를 나눈다고 해요.
음, 음,
음.
그 인조 지금은 막 세력 다툼하면서 막 왕의 종친을 막 죽이고 하다 보니 원래 자기 자손이 아닌데도 뭐 딴 사람 뭐 형의 뭐 서손 뭐 그렇게 해서
음,
음.
왕이 됐잖아요. 지금까지 마지막에는.
네.
근데 인조부터는 다 인조의 후손이라고 해요.
아.
음,
그래서 여기까지 광해군까지가 이제 인조 전기,
음. 조선 전기.
조선 전기, 그리고
음,
음.
인조부터가 조선 후기.
음.
그 이후로는 이제 다 자기의 후손들이라고.
음. 음.
지금 급하게 찾아본 게 그거였어요.
네.
광해가 살아있는 동안에 병자호란이 터진 건가 아닌가? 가 궁금해서 봤는데 16년을 유배 생활을 했다 그러셨잖아요.
16년, 18년?
그쵸.
예, 그래서 1641년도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요. 그 병자호란이 1636년이거든요.
음.
그럼 그때 살아 계셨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도리어 그쵸. 무슨 생각했을까요? 병자호란 터진 거 보고서 알았을 것 같은데. 아, 몰랐을까? 제주도에 있었으면 몰랐을 수도 있겠다.
<laughs> 그렇구나.
음.
그쵸.
음.
왜냐하면 딱 한양까지 쳐들어오고서 그 남한산성에서 끝장 보고 가버렸거든요. 한 2달 반 전쟁했나?
음.
뭐 그랬기 때문에 몰랐을 수도 있겠다.
음.
아, 뭐 소식을 전하려면은 뭐 들을 수 있겠지만
음,
측근에 그런 사람이 있었나 싶기도 하고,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그게 궁금하네요, 진짜. 유배 생활하면서
음, 무슨 생각을 했고 그
음.
무슨 생각을 했을까.
소식을 들었을까?
예, 그게 되게
뭐 이런. 음,
음.
기니까 원래 예,
맞아요. 너무 안 남아있네. 그러고 보니까. 뭐라도 남아있을 법한데 아무것도 안 남아있네.
예.
음.
그 다음 편에서는 인조랑 광해에 대해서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오,
음,
더 나온대요.
재밌겠다.
인조 책에.
네.
네.
그래서 거기서는 조금 더 광해에 대해서 또 다른 게 있지 않을까
음,
음.
싶기도 해요. 아직 그 다음 걸 읽지 않아가지고.
네.
네.
맞아요.
<laughs> 다음 시간에.
그럼,
<laughs>
네.
네. 다음 시간에 얘기하는 걸로.
네.
하여튼 광해 할 얘기 많은.
아, 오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긴 시간 동안.
어휴,
네. 네. 오늘 또 저는 여러 가지 사이사이에 비었던 역사 <laughs> 이야기들을 채워넣는 시간이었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